보고 피리. <laughs> 어디서 샀어? 어떤 사이트에서?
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요?
응.
고마워.
거기서 안 보이지 않아요?
난 골랐자요.
골랐다? 무슨 색깔?
아리가 추천해줬어.
이것도 귀여워.
귀엽죠?
이거 할까 이거 할까?
둘 다 귀여워.
이거 그냥 잃어버릴 것 같아. 먹어봐요.
음, 맛있겠다.
여기 어, 간 돼 있는 걸로 먹어요. 그 돌려 있어가지고.
맛있겠다. 음. 와.
음,
맛있을 것 같아.
너무 맛있어.
맛있을 것 같아. 와, 짱이다.
음, 진짜 맛있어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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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 어제부터 했어요.
오늘 하루만 하는 거예요?
지금 이틀째.
헐.
그럼 내일까지?
근데 어지러우면 바로 끝내려고.
바로 어지러울 것 같은데?
아, 근데 내 생각엔 여기 회사 언덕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어제 에너지 소모가 커.
어.
아침부터. 어, 밥 다 먹었다.
맞아, 엉덩이 문제야.
여기 있으면 더 힘든 거 아니야?
음.
모든 기계들이 다 조금씩 이상해요.
그러니까 안 세요.
근데 안 차가 안 뜨겁죠? 다시 졸여야 되나?
음, 그래도 맛있어. 음, 음, 음.
음. 맛있다.
백두족스.
오늘 멤버 이렇게밖에 없어요?
베리.
밖에서 돌리고 있어. 베리 몸 괜찮나?
어제 링거 맞았어요.
갑자기 확 괜찮아졌어요.
아, 진짜?
응.
링거, 링거 확실히 효과 있구나.
응? 왜, 왜
왜냐면 또 우리 오늘 나가야 되니까.
음,
음, 나가는 것 때문에 일이 많은 거.
음,
이거 저번에 공덕역에서 시킬 때 너무 빈약해가지고 마포로 시켰어.
음, 음.
근데 마포가 그나마 조금 나은 것 같아. 훨씬 나아.
맛있는데? 음, 먹어볼래? <laughs> 음.
근데 공덕이 생각보다 프랜차이즈들이 별론가 보네.
그러네.
음, 음, 맛있다.
그때 엽떡 어디서 시켰다 그랬지?
맛있지?
광흥창?
음. 광흥창이 최고.
광흥창이가
음, 맛있다.
나 소문 갔잖아. 왜 답장 안 해줬어요?
이미 시간이 지났어. 답장할 수 있는 시간이.
손만 가서 뭐 먹었어요?
갈비스 그거 갈매기
누구랑 갔어요?
남자친구랑 갔습니다.
어때요? 맛있대요?
맛있대. 그래서 많이 시켰어, 남자친구.
음. 많이 시켰어?
음.
응.
많이 시키면 얼마나 시켰어요?
두 명이서 사 인분 먹었어.
어? 그래도 얼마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는데? 근데 그게
근데 막창도 시켰어.
막창 맛있지?
응.
양이 꽤 많았을 텐데, 고기가.
그러니까. 근데 오빠 많이 먹었고, 내, 나는 다이어트 삼 일차 한 말이야, 지금.
음. 그래.
레미 저 김치찜 한 번만 먹어봐도 돼요?
아, 어, 맞아. 이제 이게 마지막이어서 오늘 다 가져왔어.
근데 좀 차가워. 먹고 싶어, 이거.
김치찜.
차가운데 먹어도 돼요. 겁나 맛있어.
우와, 김치.
어머나?
오랜만에 먹어본다.
김치를 먹어. 아이고, 고기를 먹어봐야겠다.
루시 음식.
먹어도 돼요?
어, 먹어도 돼요.
음?
근데 차갑죠?
왜 자꾸 뭐 떨어뜨리는 <laughs> 연기예요?
음.
먹어보고 싶어.
후에 너무 단품이에요? 세트 아니고?
응, 응.
음.
너무 적은 거 아니야?
음.
다이어트 삼 일차. 이것만 한, 한 여덟 번 말했어, 다른 사람.
삼 일차? 아, 어?
와, 응.
마제 그거잖아.
맞아, 그거? 응. 나 그러면 진짜 조금만 먹어야겠다.
마늘소바.
응,
진짜
여기 진짜
무조건.
잘하신다.
맛있는데.
프링글스가 저는 지금까지 큰 것만 먹었는데 이 봉지 프링글스는
음. 오, 되게 조그매.
되게 작감해요.
음.
되게 작감해요. 이거 한 입에 이제 먹는 게.
우와, 맛있겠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한번 다른 다, 다 사순대. 우리 우리 직원들 대리님 사랑합니다.
그래서 매울 것 같아서 닭가슴살 하나 추가했어.
아.
<laughs> 귀여워.
아, 그냥 얼굴 나와도 돼? 먹어볼래요?
근데 아무도 모르잖아.
아, 잘
응,
맞아.
먹겠습니다.
없어요. 구독자가.
아, 진짜 유튜브에? 블로그 아니고?
아, 그냥 올려요.
음.
근데 비공개로 올리는 거 아니야?
음, 음.
일부 공개로?
그러, 그러진 않고. 어때요? 음, 음, 음.
완전 담백하다.
왜냐면 이 반찬들을 가져왔기 때문에. 먹어볼래? 아, 두부 안 좋아하지?
난 계란도 있어. 이것도 먹어.
아, 그 비교해봐야겠다.
계란?
먹어볼까?
이거는 좀, 어,
근데 때깔이 달라. 그래가지고.
과연 레미 콩불만큼.
음, 맛있다.
음, 맛있는데?
음!
완전 파는 건데?
음, 하는 것 같아.
진짜 맛있어.
토리집간 콩불 해달라고 싶네.
맨날 집들이 음식 콩불이야.
미쳤다.
음! 콩불 왜 이렇게 잘해, 다들?
그렇네.
음, 콩물 금방 하긴 해.
아, 맛있다.
응.
대패 삼겹으로 해가지고.
너무 맛있다.
응, 꺼갖고,
에 뭐야 이 상추는.
상추 진짜 가져왔네?
콩불 먹으려고?
응.
음.
그냥 더 싸올 진짜.
아, 진짜 웃겨.
바로 후회되네.
다음에 또 짜와요.
음, 다음에 더 많이 싸와야겠다, 진짜.
맞아.
아, 진짜 웃겨.
집에 딱 한 방울
내 반찬도 아니고 남의 반찬 먹으려고.
뭐예요, 그거?
마제소바.
아, 나 어제 못 먹었으니까 오늘
우와!
어!
먹어야겠다.
나도 써봐.
그래서 가져왔지?
진짜 맛있어, 마제소바.
진짜?
나도 못 먹었어.
어제 써니도 없었잖아.
나 마제소바 그때 한 젓가락 먹고 갔는데.
오늘도 미니어처?
맛있겠다.
그래서 그게 면이 하나가 다 들어가긴 하나 보다.
그래서 이걸 산 거예요.
아, 그래서 사이즈가 딱 맞긴 하네.
음, 콩을.
응, 조심해서 비벼야 하지만.
음. 밥은 이거만 먹으면 되겠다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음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응, 왜냐 콩물 미쳤어.
맛있어 보여.
아, 남은 거라도 내일 더
음.
응, 응, 응,
가져와야겠다.
비벼주세요. 어, 귀여워.
비벼주세요.
플로팅이야.
갑니다용.
네.
간 딱 맞을 것 같아.
아까?
안 먹었어.
안 먹었어.
아, 진짜.
서운.
이건 서운을 넘어서 진짜 짜증이야.
하나만 먹을게요.
마제소바.
근데 묵은지로 해가지고
너무 좋아.
맛있어.
곱창김밥 먹어봐.
맛이, 맛이 안 나는 거예요.
이거 좀 자극적, 자극적이라 좋아.
그래서 양념을 계속 추가해 추가했더니 이렇게 되었다.
음.
어제 묵은지 그거 해왔다.
한입 더 먹어.
끝?
음.
나도 소바 먹을래.
너무 맛있어.
맛있다.
음, 음, 음.
음. 어머. 점점 다, 점점 마제소바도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.
응.
더.
음, 맞아.
음. 맛있어.
동생 왔어요? 아직도 안 왔나?
이거 왜 찍은 거야?
언제 와?
마제소바 먹는 거.
어, 그냥 다이어트 브이, 다이어트 브이로그 아니야.
아, 나 왜 찍냐고?
그냥 점심 브이로그 됐어.
음. 음.
직장인 도시락 브이로그.
음.
아니, 나는 다이어트를 쌓았는데 이제 같이 먹으면서 음, 뷔페 브이로그?
뷔페 브이로그.
이런 회사가 있어요.
맞아.
이런 거지.
비빔밥 데이 날 찍었어야 됐네.
아, 그렇나요? 한 번 더 할까?
아, 비빔밥 비비는 동영상 써.
응, 맞아. 누가 찍지 않았나?
비볐다?
그냥 어차피 찍어서 내가 잘, 잘라 잘라 쓸 거니까.
음.
다들 진심이네. 아무도 나 구독자도 없는데.
재밌잖아.
맞아.
아홉 명은 늘 수 있어.
우리 아는 내용이니까.
아홉 명?
응.
음, 그래, 그래. 십이월에 공개할게요.
<laughs>
<laughs>
와, 뭐 아이돌 데뷔보다
그때 되면 거의
음,
더, 더 길다.
끝나잖아.
십이월에 딱 공개해.
그 이름 뭐로 할 거예요?
내 이름?
있어요?
나 있, 있지. 김, 어, 아니, 말, 말하면 검색할 것 같아.
아, 김, 이미?
뭐야, 김젤리야?
셀리?
음, 음,
김윤희.
유튜브?
음,
김지윤. 유, 윤희, 윤희.
음.
쳐봐야겠다.
안 돼!
어차피 비공개 아니니까.
아직은 부끄러운가 보다.
아니야, 몇 개 올라가 있단 말이야.
그래.
지금도 하고 있어요?
가장 먼저 찾아낸 사람한테. <laughs>
안 돼. 친구들이랑 막 놀고 그런 거 있단 말이야.
그래서 피곤하구나. <laughs> 맨날 집 가면은 그거 해가지고.
할 게 많아요.
그래서 맨날 우리가 클렌즈해서 그런 거야 라는데 아니야.
<laughs> 어, 집 가서 할 게 많아.
그거 했구나.
찾으면 신기하긴 하겠다. 안 나오죠?
아니, 뭐라고 쳐야 나오지?
그치, 이름을 모르니까.
다이어트?
아니, 일단 김셀리 안 되고 김윤이 아니야.
다이어터?
이름이 많네. 여기저기서 쓰는.
응.
그럼. 어머, 어머, 상추, 어머. 흘렸네. 비빔밥.
귀엽다.
어, 배불러.
김으로 시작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.
너무 웃겨. 김, 아!
어, 김, 아! 뭐가 있을까?
멈칫.
어, 그 블로그 이름 뭐예요?
그게 윤희야.
근데 가지예요?
아,
가지.
어, 가지가 있더라.
왜 가지가 있어요?
아니야, 그 비빔밥에 가지 있었어.
비빔밥에, 어, 비빔밥에 가지가
버섯 아니고?
왜 가지 안 먹어?
있었어.
아, 별로 안 좋아해요.
어, 비빔밥에 가, 근데 먹고 알았잖아.
음.
괜찮아, 그냥 먹어.
그럼 먹은, 먹을 수 있나 보다, 나는.
어, 어, 먹을 수 있는 거야, 그냥.
뭐야?
음.
<laughs> 가지 튀김은?
근데 안 봤는데도
안
진짜
대박, 진짜
좋아해요.
맛있지,
대박이다.
아니, 근데 나 정정에서 가지튀김 먹고 진짜
가지튀김은.
튀김 미쳤는데?
너무 맛있어가지고. 나도 가지 안 좋아하는데.
나도 가지튀김은
근데
가지튀김은 그, 안 좋아할 수가 없어.
먹어.
근데 가지 양념이 그냥 중요한 것 같아.
난 물컹한 게 싫어.
거기 어딘데?
아, 맞아.
음.
회? 아, 회는 쫄깃하지. 사운드 키친 가지 그것도 진짜 맛있어.
음.
맛있겠다.
양념이 맛있어서 그런가 봐.
아, 너무 배부른디?
잘 먹었다.
응.